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용산 전쟁기념관에 왔습니다. 어, 전쟁기념관, 특히 유월달은 어, 육이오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어, 더더구나 유월달에는 이 전쟁기념관을 찾는 사람이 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육이오까지는 한 열흘 정도 어, 조금 더 남았습니다. 어, 이 천구백오십 년 이 나라 이 땅에 전쟁이 일으켜서 또 유엔군이 참전하고 어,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군인들은 물론이고 어, 민간인들도 엄청 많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어, 용산에 이 육이오 전쟁 조형물이 지금 설치되어 있는데 그 조형물 앞에 있습니다. 어, 이 조형물에 새겨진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이오 탑이 이 지금 이 탑 자체가 육이오 탑이라고 지금 되어 있네요. 육이오 탑, 육이오 탑이라고 지금 되어 있고, 어, 이게 에, 관련해서 예, 동상을 이렇게 에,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에, 동상을. 이 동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조각이 아주 어, 우렁차게 멋있게 지금 예, 조각이 됐습니다. 어, 전쟁 기념을 하는 그런 어, 모양을 띠는 그런 조형물입니다. 자, 전쟁기념관 건물 앞에 있습니다. 아, 세계 각국의 깃발들이 있고요. 에, 오늘 또 많은 사람들이, 외국 사람들도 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자, 전쟁기념관 건물 앞에 에, 만국기가 있고, 뭐 유엔 참전 십육 개국 깃발 같기도 합니다. 이 깃발들이. 그리고 옆에 호수 분수가 돼 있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전쟁기념관을 한번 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시실이 또 있고, 전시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대가 아주 멋있습니다.
자, 육이오 전쟁은 다시 일어나지 말아야 될 전쟁입니다. 다시 그와 같은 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되고, 공산주의와는 절대 우리가 대처해서 승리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보니까, 아, 깃발들이, 아, 뭐 나라 깃발도 있지만 군, 어, 기지, 지원단 뭐 이런 깃발들도 있고, 많은 깃발들이 있네요. 자, 전쟁기념관 전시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국기가, 태극기가 정말 펄럭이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무덥네요. 어, 굉장히 무덥고 또 지금 한낮입니다. 아, 낮 한 시에서 두 시 사이, 이때 가장 더운 시간이죠. 전쟁 기념관을 너무나 잘 만들어 놨어요. 어, 보니까 예, 외국 사람들이 특히 와서, 어, 많이 보고 있네요. 예, 각 나라, 아, 나라의 깃발들이 있습니다. 이탈리아, 노, 노르웨이, 예, 그리고 여기 어디냐, 또 콜롬비아, 아, 깃발들이 많네요. 예. 자, 근데 이 깃발 중에, 예, 태국, 어, 앞에, 태국 깃발 앞에, 아, 꽃이 놓였습니다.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아, 음, 아이, 태국은, 태국은 유엔 안전보장이사의 결의가 있자 아시아 국가 중 유일하게 한국에 육해 공군부대를 파병하였다. 태국은 파병에 앞서 전쟁이 일어난 지 오 일 후인 유월 삼십일에 쌀 오만 톤을 제공하였다. 전쟁 기간 태국은 작은 호랑이라 애칭하던 만큼 용맹하였다. 전쟁 동안 수행한 주요 전투는 율동 전투와 연, 영천 전투이다. 아, 타일랜드, 태국에서 이 왜 여기에 에, Royal Thai Army, 아, 뭐 국왕 군대에서, 어, 군인에서 이제 그 꽃을 보낸 것 같습니다. 자, 그리스도 있고 옆에 필리핀 있습니다. 필리핀, 필리핀 있고, 그 다음 프랑스, 프랑스가 있고, 음, 그리고 네덜란드, 네덜란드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영국. 자, 이 많은 나라들이 육이오 때 대한민국을 도와준 나라들입니다. 자, 이 맞은편에는, 아, 대통령실이 있는 용산입니다. 아, 자, 지금 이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기념관, 음, 저도 전에 한번 온 것 같은데, 예, 자세히 보지를 못해서 오늘 유월달이 특히, 예, 정말 전쟁으로 그 유월 육일 헌충일도 있었고 또 우리나라를 지키다가 돌아가신 분들, 그런 사람들이 참 의미가 깊은 그런 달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시실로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외국 사람들이 많이 오네. 저는 뭐 한국 사람들, 또 한국 사람들, 외국 사람들이 많이 온다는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관람 시간이 아홉 시 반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가 무슨 시스템이 잘 돼 있네. 예. 여기도 그 앞에는 호국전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호국전당. 육이오 전쟁 교훈과 또 국군장병 전쟁 관람, 전쟁 기념관 관람 인증. 이거는 무료 입장인가 것 같아요. 돈을 주진 않는데 외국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도 좀 특이합니다. 예. 많은 외국 사람들이 와 있네요. 아이. 자, 이게 어디가 어딘지 지금 정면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국 추모실이 있고, 어, 이 다음에 이쪽 전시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시실. 자, 전시실을 내려다 보니까, 아, 밑에 탱크들이 있네요. 아, 항공기도 있고요. 아, 탱크와 항공기를 지금 전시해 놨습니다. 아, 탱크가 전시되어 있고, 저쪽에는 야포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야포도. 그 위에는 아, 항공기가, 아, 이렇게, 에, 공중에 전시되어 있고, 위에도 항공기.
아,
역사 체험 교실. 역사 체험.